안녕하십니까. 신신죽TV 해수입니다. 제가 6탄에서는 MBC 라디오에서 방송하고 있는 건강한 아침 황선숙입니다 라고 하는 방송 내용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평일은 05시 5분부터 6시까지, 휴일은 05시부터 6시까지 방송을 합니다. 제가 5년 전부터 계속 이 방송을 청취하고 있는데 건강을 설계하는데 꼭 필요한 요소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자신있게 소개를 합니다. 방송 듣기에 준비사항이 있습니다. 먼저 여러분 스마트폰에 라디오 방송 앱이 없으면 설치를 해야 되겠죠. 두 번째, 지역에 따라서 주파수를 맞추고 즐겨찾기에 등록을 합니다. 세 번째, 와이파이와 관계없이 듣도록 데이터를 무한대로 해야 되겠죠. 건강을 위해서 2, 3만 더 투자를 한다고 생각을 하세요. 물론 휴대용 라디오를 준비하셔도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꾸준하게 방송을 듣게 되면은 전문의다운 그런 의학 상식을 숙지할 수 있고요. 또 라디오에서 방영되는 사람들과 본인의 건강 상태와 비교 분석이 가능합니다. 또 본인의 병을 문자로 문의하게 되면은 전문의의 진찰 효과를 충분히 얻을 수가 있습니다. 또 아침에 첫 방송으로 이 건강에 대한 것을 듣기 때문에 건강을 챙기는 하루가 될 것입니다. 방송 코너와 의료진을 간단하게 소개하겠습니다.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는 유병욱 교수님이 나와서 라디오 주치라는 제목을 가지고 우리들이 보낸 문자에 대한 답을 정확하게 해줍니다. 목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생활 속의 한방, 그래서 정지천 교수님이 나와서 한방적으로 우리의 문자 답을 해 주십니다. 9988 건강길라잡이, 그래서 월요일 날은 정형외과, 화요일 날은 치과, 수요일 노년내과, 목요일 안과, 금요일 가정의학과, 토요일 응급의학과, 일요일은 피부과. 그래서 각 병원의 원장님과 교수님들, 박사님들이 나와서 우리의 문자에 답도 주고, 그 다음에 건강에 대한 상식도 많이 우리한테 전파를 합니다. 약이 되는 운동, 바르게 먹기 살기, 우리가 몰랐던 약 이야기, 그 다음에 의학정보, 인체의 신비, 마음 클리닉 등 그 외에도 많은 건강 정보들을 우리에게 제공을 해 줍니다.
물론 다시 듣기가 있어서 우리가 나중에 방송 시간을 놓쳐도 얼마든지 내가 궁금한 병 분야, 알고 싶은 분야를 새로 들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몇 가지 방송 내용을 간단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한 아침 황산숙입니다. 건강에 대한 궁금증을 풀어드립니다. 라디오 주치의. 매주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는 가정의학과 전문의를 모시고 건강에 관한 청취자분들의 다양한 궁금증을 해결해드리고 있습니다. 무엇이든지 물어봐 주세요. 친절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순천향대학교 가정의학과 유병욱 교수님과 함께합니다. 교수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라디오 주치의는요, 휴대전화 뒷께서 보내주신 질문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대변을 볼 때 피가 나오는데 어떻게 해야 하나요? 라는 짧은 질문이세요.
네, 간혹 피가 섞인 대변을 보는 분들 있죠.
네.
이런 분들 중에 반응이 딱 두 부류입니다. 큰일 났다. 병원 가야지.
네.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이 있고요. 어떤 분들은 에이, 뭐 나만 그런가? 어제 술 한잔 해서 그렇지 이러고 그냥 방치하는 분이 있는데요.
네.
일단 변 자체에 피가 섞여 있다는 거는 대장 또는 직장 항문에 문제가 있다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절대로 그냥 넘겨서는 안 됩니다.
네. 네. 이 질문에 배변을 볼 때, 배변을 볼 때마다 조금 달라질 것 같은데요. 아무튼 대장에 문제가 생기면 혈변이 나올 수 있다고 하셨잖아요. 어떤 문제인지 어떤 경우인지 좀 설명해 주세요.
우선 우리가 치질이라고 불리는 그런 항문 질환도 있지만요.
네.
그게 아니라 최근에는 염증성 장질환도 굉장히 많습니다. 염증성 장질환으로는 궤양성 대장염과 크론병이 있는데요. 면역체계가 과다 반응을 해서 이 장내에 있는 정상세균이 우리 장 점막을 공격해가지고 궤양이 생기는 거예요.
네.
위궤양이 아니라 대장이 헐은 거죠. 그런 경우에는 대장에 조금만 자극을 해도 피가 나고 코고름처럼 해가지고 변에 고름하고 피가 묻어 나옵니다.
네.
체중도 많이 줄고요. 근데 최근에는 많은 연예인분들도 내가 크론병이 있다, 궤양성 대장병이 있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실제로 변에서 피가 볼 때 예전에는 그냥 항문질환 또는 대장암 등만 생각했지만 최근에는 이런 염증성 장질환도 적지 않습니다.
네. 그럼 염증성 장 질환은 어떻게 치료를 해야 하나요?
사실 염증성 장질환은 자가면역 질환이기 때문에 딱 완치가 된다라기보다는 고혈압이나 당뇨처럼 조절하는 겁니다.
평소에 술 또는 커피, 짜고 맵고 기름진 음식을 좀 피하고요. 또 좋은 유제품, 요즘 또 유산균, 그리고 섬유질이 많이 들어있는 그런 음식을 드시면서 항염증제를 드시는 그런 조절하는 질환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염증성 장 질환 이외에 다른 원인으로 혈변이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가장 아니었으면 하는 게 바로 대장암인데요.
대장암, 네.
대장암이 있어도 실제 대장암이라는 게 장 점막에서 엉뚱한 세포가 자라가지고 생기는 거잖아요. 그러면 설사도 생기고 변비도 생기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피가 납니다. 이게 그냥 우리가 그냥 피가 나면 아 뭐 치질인가 보지 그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대장암이 어느 정도 2기, 3기로 진행이 되게 되면은 피가 섞여 나오거나 또는 대변이 붉은색 또는 검은색으로 번갈아가면서 나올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대장 내시경 하기 전에 잠혈 검사라는 걸 하게 되는군요.
맞습니다.
대장암일 가능성이 있다면 병원에 꼭 가보셔야겠어요.
그럼요. 보통은 40세 또는 45세부터 건강검진을 받으실 때 대장암을 하시는데요.
네.
최소 만 50세부터는 5년에 한 번씩은 대장내시경 검사를 받는 게 안전하십니다.
9988 건강 길라잡이. 매주 월요일은 뼈와 관절 건강에 관한 청취자 여러분들의 다양한 궁금증을 해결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오늘도 정형외과 전문의 남기세 원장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원장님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저는 60대 후반 남성입니다. 우연히 쪼그리고 앉아있다가 무릎이 아파서 병원에 갔더니 물이 찼다고 하더라고요. 처음에는 약을 일주일 정도 먹어보자고 해서 먹었더니 괜찮아졌는데 다시 아파서 병원에 갔더니 사진 찍고 아무 이상이 없는데 물만 찼다고 합니다. 어떻게 해야 무릎에 물이 안 차게 할 수 있는지요? 라고 <laughs> 물어오셨어요. 무릎에 물이 차는 증상에 대해서 문의를 주셨는데 물이 찬다는 게 어떤 증상인가요, 원장님?
예, 무릎 관절은 관절강이라는 주머니로 만들어져 있으며 이 관절강 내부는 윤활유 역할을 하는 활액을 분비하는 활막으로 덮여 있습니다. 이 활액을 분비하는 활막에 염증이 생기면 무릎이 붓고 통증이 느껴지며 이 활액이 과다 분비되어 관절에 고이는 증세가 나타나게 되는데 이를 무릎 활액막염이라 합니다.
네, 관절에 윤활유 역할을 하는 활액이 관절에 고이는 증상이군요. 왜 이런 증상이 나타나는 건가요? 원인이 따로 있나요?
예, 무릎에 물이 차는 원인은 환자의 나이와 신체 능력 그리고 외부적 요인 등 매우 다양합니다. 무릎 활액막염의 경우 무릎이 불안정하여 발생하는 부상이 주 원인입니다. 부상으로 인해 활막이 손상되어 활액이 고이는 증상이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다른 두 번째 원인으로는 노화를 들 수 있는데, 나이가 들어 노화가 진행되면서 무릎에도 퇴행성 증세가 나타나는데, 이로 인해서 염증이 발생하고 활막에서는 퇴행성 관절을 보호하기 위해 활액을 더욱 많이 분비하게 됩니다.
네.
하지만 이 분비하는 양이 적당하면 문제가 없으나 과도하게 분비되면 무릎에 물이 차는 증세가 나타나게 됩니다.
건강에 대한 궁금증을 풀어드립니다. 생활 속의 한방. 100세까지 건강하려면 어떤 음식들을 즐겨 먹어야 하는지, 또 어떤 생활 습관이 중요한지 배워보는 100세 식탁 시간입니다. 주인공은 올해로 81살이신 입니다. 키가 160cm에 몸무게가 48kg인 여성분이신데요. 술을 비롯해서 몸에 안 좋은 건 젊을 때부터 멀리 하셨다는 어르신을 배아량 리포터가 인터뷰를 했습니다. 함께 들어보시죠.
직장 생활을 할 때 아침밥을 안 먹었어요. 그래서 그게 습관이 돼서 11시 넘어야 밥을 먹어요. 한 30년 넘었지? 그리고 우리 딸이 도라지하고 배하고 데린 거를 주걸랑요. 물은 한 컵 먹고 그 다음에 그거 먹고 감기 하나 안 알아요, 저는. 점심은 안 먹고 그냥 저녁으로 먹어요. 그 대신 귤 하루에 3개, 감 하루에 2개 꼭 먹어요. 김에다 밥 넣어갖고 외간장을 양념을 잘 해갖고 참기름 넣어갖고 그거 먹는 게 최고예요. 다른 반찬 필요 없어요. 젊었을 때는 수제비 국수를 굉장히 잘 먹었는데 당뇨가 있어서 지금 그냥 약 먹어요.
네, <laughs> 어르신 말씀 잘 들었습니다. 아침 겸 점심으로 과일을 드시고요. 저녁 한 끼 밥을 드신다고 하셨는데 아무리 교수님께서 소식하는 게 건강에 좋다고 늘 말씀해 주셨지만 이분은 너무 적게 드시는 게 아닌지 걱정이 되는데요. 교수님 보시기에 어떠세요?
뭐 체질에 맞으면 한 끼 드셔도 되긴 합니다. 세계적인 노화학자로서 미국 텍사스 주립대학 노화연구소장을 지내셨던 유병팔 박사님도 오래전부터 하루 한 끼만 드시는데 저녁에 조깅도 하시더라고요.
네. 네.
괜찮을 수도 있는데, 근데 이분은 과일을 그렇게 드시긴 하지만 하루 한 끼를 그것도 너무 그렇게 간단히 드시는 건 좀 너무 적은 것 같긴 합니다.
9988 건강 길라잡이. 매일매일 인체 각 부분별로 건강정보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매주 화요일은 치과 관련 질환에 대해서 살펴보는 날이죠. 오늘도 치과 전문의 정보윤 원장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원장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첫 질문은 홈페이지 게시판. 저는 52살 여성입니다. 가끔 왼쪽 어금니 쪽 잇몸이 사탕 무른 것처럼 부풀어 오르기도 하고요. 왼쪽 안면을 살짝이라도 누르면 아파서 손도 못 댈 정도입니다. 치주염 약과 함께 진통제를 2, 3일 먹으면 낫긴 하는데요. 도대체 이런 증상이 왜 오는 걸까요? 치과는 여건상 못 갔는데 잇몸이 부풀어 오를 때면 큰 병이 아닌가 싶어서 겁이 나고 무섭기도 합니다. 잇몸이 부풀어 오르신다고 하셨거든요. 왜 이런 증상이 나타나는 걸까요, 원장님?
네, 잇몸이 부풀어 오르는 상태의 원인으로 지금 예측하기로는 두 가지 정도가 떠오릅니다.
네.
첫째로는 치아 주변인 치주, 즉 잇몸 부분이 염증의 원인이 되는 경우이고요.
네.
두 번째는 부풀어 올라 있는 잇몸 근방에 있는 치아 뿌리 끝부분의 염증이 그 근원지가 되는 경우입니다.
간단하게 몇 코너만 들어보셨습니다. 이 건강방송 듣기를 5탄 실천운동하고 앞으로 올릴 7탄 걷기 운동하고 같이 여러분들이 실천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 7탄에서 뵙겠습니다.